정지가 선수님 하부님 출발.
소미 언니 하는 거 봐야 돼.
미모에 너무 현혹되면 안 됩니다.
등반하는 걸 보세요.
네.
언니, 아.
이게 안 잡힌다고? 아, 이걸 먼저 잡아.
그게 언니, 그게 오른손이래. 지금 아웃으로 지금 잘 딱 맞았어.
펜을 주지 마.
그게 오른손.
살짝이 아닌데?
언니
그것만
한 칸 더, 한 칸 더, 언더. 12시.
Come on!
근데 그 물기가 있어, 언니. 와, 언니 된다. 와, 바로 가네. 언더 안 잡고 오른손 언더로 잡았네.
괜찮아요. 남는 게 힘이야.
예예예.
거기 아까시통인가요?
언더도 안 잡고.
예, 훅 걸면 좋아요. 올라가서.
언니 지금 왼손자리에 훅 걸었어.
더 올라가셔서 훅 걸어야 돼요.
좌측에 구멍. 언더. 그렇지? 언더.
다 좋아요. 홀드 다 좋아.
아까 저기서 계속 하나 전화가 올렸어.
그렇지. 그럼 언니 이제 끝난 거야.
아, 근데 저쪽에서 나 저도 갖다 두고 왔어.
어깨를 뺐나?
안 됐어, 안 나갔어.
그냥 누워서 떡 먹기네. 이걸 누워서 떡 먹기야. 언니 너무 쉽게 간다.
아까
걸어야 되나? 했어요?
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.
뭐 하나 걸어야 될 건데.
아니, 그거 말고 그 밑에 거 하나.
이거야?
아니, 그 밑에 거. 왼쪽, 왼쪽.
야, 뭐 꼬챙이 줄까? 거기서 좀 파내게? 어? 다른 님들 뻗으시던데.
바람 시원하다.
Come on!
바람이 잘 불어주네.
야, 나중에 그거 떨어지면 그래도 올라가려나?
소미 언니 그냥 뭐 거뜬히 갔다 오냐 저걸? 야, 거기는 뭐 언니 그래. 나 여기 저기 봐야 돼 지금. 저기가 저기서 어떻게 발을
왼쪽으로 더 나가든가.
앞꿈치로만
선생님 올라가네, 위로.
네, 앞꿈치로만.
그래, 왼쪽으로 나가.
오른발이 올라가면 돼, 삼각형에.
삼각형으로 오른발 올리면 저기가 없어 뭐가.
뺏기면 안 돼요?
오른쪽으로 해서 가는 게 편한데.
여기를 제압을 못해. 여기를 제압을 못하니까 이게 나가는 게 발을 일단 올려야 돼.
오른쪽으로 해서 가는 게 좋은데.
조금밖에 못 가죠.
발을 찍으셔야 돼.
오른발 쪽으로 올리고.
발을 찍으셔야 돼.
이게
오른발만 올리면 끝나는 거야.
좀 이렇게 좀 딱 걸려야 되는데 밑에서 하니까 이렇게 걸려가지고
잘한다니까.
이거를 다시 힘이 있으면 좋은데.
안 올리도 휴대폰. 응? 그 위에, 10cm 위에, 오른손.
저기도 봐요.
자, 그 상태로.
연속할게.
자, 그 상태로. 완료.
아니, 키가 있어서 바로 닿지, 사장님이. 위에 홀드 잡기 편하잖아.
맞아.
근데 사스님은 천장에 봐봐요. 천장에 왼손, 오른손 한번 올리고 왼손, 오른손 올렸죠? 자, 또 왼손 갑니다. 천장에. 봐봐요. 저게 가장 편한, 자, 왼손 같죠? 그럼 몸을 쭉 빼면 저렇게 되는 거야.
아, 이쪽으로 쓸어줘야 되네, 오른쪽으로.
네, 살짝 바깥쪽으로 나오면서. 그러고 위에 보면 잘 보이잖아요.
응.
그러니까 합손하고 왼발 집어넣고,
아, 왼발을 저기다.
응. 그리고 오른발 걸고, 응.
그리고 훅, 훅.
와우.
완벽해.
완벽해, 완벽해, 완벽해.
야, 역시 범굴 로컬.
번거 로컬.
와우.
완등!
짠 해야지. <laughs>
하가.